자, 매트 중앙에 앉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는 배꼽 앞에 앞뒤 일렬로 내려놔 주세요. 먼저 척추를 풀어보도록 합니다. 양손 깍지 껴서 준비. 마시는 숨에 손바닥을 천장 향해 밀어 올려주고 내쉬는 숨에 손등을 정면 향해 보여주며 등을 뒤로 밀어주세요. 배꼽을 쏙 끌어당기고 세 번 더 마시고 손바닥 천장으로 가슴 들어 올려주시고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날개뼈 사이가 멀어질 거예요. 마시고 허리보다는 등, 흉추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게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시선 배꼽 보고 마지막 마시고 팔을 귀 뒤로 살짝 넘겨낸다는 느낌. 내쉬면서 등 동글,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두 좌골뼈를 눌러내면서 손바닥을 천장 향해 밀어 올려주세요. 양손 풀고 등 뒤로 크게 원을 그려 돌아옵니다. 바로 이어서 옆구리 스트레칭 해보도록 할게요. 한 손 바닥 짚고 반대쪽 팔을 크게 넘겨주세요. 이때 엉덩이는 뜨지 않게 손끝을 멀리 뻗어내며 바깥쪽 옆구리를 늘려주시고 마시는 숨에 등을 조여내면서 팔을 등 뒤로 넘겨주세요. 어깨 가슴 활짝 열어놓고 손끝을 뻗어냈다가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지지하는 팔 앞쪽으로 팔을 가져와 크게 바구니를 껴안아줍니다. 등 날개뼈에서부터 손끝을 뻗어낼 거예요. 등과 바깥쪽 뒷구리가 늘어나고요. 마시면서 팔을 귀 위로 가져와 정면. 다시 한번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동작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팔을 등 뒤로, 누가 내 팔을 뒤에서 잡아당기고 있다는 느낌. 내쉬면서 크게 바구니를 껴안아줍니다. 손끝 찔러내고 아랫배 쏙 들어 올려주세요. 마시면서 팔을 들어 정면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를 끌어올리며 상체 반듯하게 세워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한 손 바닥 짚고 반대쪽 팔을 크게 포물선을 그려 넘겨줍니다. 엉덩이 누르고 손끝 멀리 뻗어내주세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제껴지지 않게 배꼽을 등 뒤쪽으로 당겨놓고 마시는 숨에 등 조이며 팔을 뒤로, 어깨 가슴 활짝. 내쉬는 숨에 지지하는 팔 앞쪽으로 팔을 동그랗게 가져와 주세요. 손끝 찔러놓고 한 번 더 반복. 마시면서 가슴 열었다가 팔을 등 뒤로 보내주고 명치를 살짝 위로 더 끌어올려요. 내쉬면서 크게 바구니 껴안듯이 아랫배 쏙 집어넣습니다. 팔을 귀 위로 가져와 정면 한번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를 끌어올려 상체 반듯하게 세워 돌아옵니다. 다음은 흉추에서 회전의 움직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쪽 손은 허벅지 바깥쪽에 짚어 놓아 주시고 반대쪽 손끝은 세워서 등 뒤에 짚어 놓아 주세요. 두 좌골뼈를 눌러놓고 허리 제껴지지 않게 상체는 길게 수직 위로 세워 놓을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쪽 팔꿈치를 살짝 굽혀내며 가슴을 뒤로 돌려냅니다. 이때 상체는 더 길게 위로 세워주세요. 등 조이고 어깨 가슴 뒤로 열어냅니다. 호흡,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고 손 바꿔서 반대쪽 갈게요. 손끝 세워놓고 상체 길게 위로. 내쉬면서 뒤에 있는 팔꿈치를 살짝 굽혀내며 가슴 회전. 키 커져요. 셋, 둘, 하나. 정면 돌아오고 이제 양손 모두 등 뒤 바닥 짚어주세요. 손끝을 세워놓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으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사선 윗방향으로 끌어올려줍니다. 등을 조여내면서 어깨도 뒤로 열어주세요. 굽어있던 어깨가 펴질 거고요. 가슴골 방향 따라서 시선 따라갑니다. 호흡 다섯, 넷, 뱉는 숨마다 등 조이고 셋, 둘, 하나. 턱끝 당겨 내리며 정면 한 손씩 앞으로 가져와 주세요. 다음 한 다리를 측면으로 길게 뻗어 놓아 주세요. 허벅지 안쪽을 늘려볼 거고요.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 놓은 상태에서 뒤꿈치를 멀리 밀어냅니다. 팔꿈치는 굽혀서 몸 앞쪽에 내려놓아 주시고 양팔을 몸 쪽으로 약간 당겨내면서 그 힘으로 가슴을 더 정면 향해 보여주세요. 등 허리가 굽지 않게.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를 편 상태로 손바닥을 지지해 두셔도 좋습니다. 호흡할게요. 다섯, 뒤꿈치 밀고 넷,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요. 셋, 둘, 하나. 상체 세워주시고 다음 접은 다리 뒤로 손 하나를 짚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엉덩이 사이를 조여내면서 치골뼈를 앞으로, 반대팔을 등 뒤로 크게 넘겨주세요. 앞벅지와 어깨가 늘어날 거예요. 복부 전면도 스트레칭 되고 있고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유지. 다섯, 엉덩이 힘 풀리지 않게. 넷, 셋, 배꼽 길어져요. 둘, 하나. 접은 다리 쪽으로 반원을 그려 돌아옵니다. 발 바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놓고 뒤꿈치를 멀리 밀어주세요. 팔꿈치를 지지하고 상체를 숙여줍니다. 두 팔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내면서 그 힘으로 가슴을 더 열어주세요. 쇄골을 넓게 펼쳐놓고 다섯, 넷, 허리 말리지 않게 셋, 둘, 하나. 상체 세워주고 접은 다리 쪽으로 손 하나를 짚고 반대팔을 크게 등 뒤로 넘겨주세요. 엉덩이 힘, 그 힘으로 치골뼈를 앞으로 밀어냅니다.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접은 다리 쪽으로 반원을 그려 돌아옵니다. 다리 모아주시고 이제 몸을 한쪽으로 돌려서 네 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정렬 맞춰주시고요. 먼저 한 손을 성큼 앞쪽으로 꺼내어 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겨드랑이를 바닥 아래로 지그시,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려놓아 주시고 등과 날개뼈 아래가 스트레치 될 거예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 세워 돌아오고 반대쪽 동일하게 갑니다. 한 팔 성큼 앞으로. 내쉬는 숨에 겨드랑이부터 늘려내면서 가슴을 바닥 아래로 지그시 고개 돌려주시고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 세워놓을게요. 다음은 양손 같이 한번 가볼게요. 한 손씩 멀리 앞쪽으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천정 방향으로. 가슴을 바닥 아래로 지그시 턱끝 내려놓습니다. 이때 어깨에서 찝히는 느낌이 난다면 두 팔의 간격을 조금 더 넓게 열어주세요. 손끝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앞뒤로 길어질 거예요. 척추 마디마디 공간 늘려주시고 호흡합니다. 다섯, 넷, 등 뒤가 넓게 펴질 거예요. 셋, 둘, 하나. 상체 들어주고 한 손씩 가슴 앞으로 가져와 주세요. 다음은 고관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발 자세에서 오른 다리에 한 발 성큼 가져와 둡니다. 발끝과 무릎을 사선으로 돌려놓았고요. 뒤에 있는 다리는 조금 더 뒤로 꺼내어 주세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더 깊게 접어내며 두 엉덩이에 힘을 주고 골반을 바닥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왼쪽 골반 아래 고관절이 스트레칭 될 거고요. 오른 다리는 허벅지 안쪽이 늘어납니다. 어깨 기대지 않게 손바닥으로 지면 밀어주고 한 손 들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조금 더 벌려주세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 짚어놓고요. 이제 오른 다리를 손 사이로 가져와 주세요. 무릎과 발목을 일직선 맞춰놓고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양쪽 골반 수평 맞춰서 바닥에 꾹 눌러놓고 세배손 만들어 이마를 손등 위에 얹어 놓아 주세요. 팔꿈치 넓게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게 오른쪽 엉덩이가 늘어나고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 세워줍니다. 이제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고 턱끝 끌어올리며 가슴을 천정향에 들어주세요. 아랫배를 끌어올리면서 복부 근육까지 늘어날 수 있게. 다섯, 넷, 셋, 배꼽 끌어당기면서 둘, 하나. 턱끝 당겨내려 바닥 바라볼게요. 다시 네 발 자세로 돌아가 주시고 반대쪽 스트레칭 해봅니다. 왼발 성큼 앞쪽으로 가져와 주세요. 발끝 무릎 사선으로 돌려놓고 오른 다리 조금 더 뒤로 빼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더 깊게 접어내며 두 엉덩이 힘주고 골반 바닥 아래로 지그시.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가슴 열어놓고 한 손을 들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허벅지 안쪽과 고관절이 늘어나고요. 유지. 다섯, 넷, 가슴 열고 셋, 둘, 하나. 손바닥에 왼발을 손 사이로 가져와 주세요. 무릎과 발목을 일직선으로 맞춰놓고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다음 두 골반을 나란하게 수평 맞춰서 바닥에 눌러놓고요. 세배손 이마 손등 위에 얹어 놓아주세요. 특히 오른 골반을 바닥 아래로 더 지그시 눌러주셔야 돼요. 왼쪽 엉덩이가 늘어나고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 세워놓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배꼽을 당기고 아랫배를 끌어올리며 턱끝을 천정 방향으로 가슴을 열어주세요. 쇄골 넓어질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턱끝 당겨 바닥 바라봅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모두 뒤로 보내주면서 배를 대고 엎드려 주세요. 세배손하고 앞벅지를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다리를 모아낸 상태에서 왼다리를 굽혀줍니다. 왼손 뒤로 가져가 발등 잡아내고 이때 엉덩이가 뜨지 않게 치골뼈를 바닥으로 눌러내면서 엉덩이 납작하게 무릎을 살짝 띄워볼게요. 접은 다리 앞벅지가 늘어납니다. 힙이 뜨지 않아야 돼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요. 그대로 손을 가슴 옆에 내려놔 주세요. 반대쪽 손은 가슴 앞으로 나란히 펼쳐놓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들어서 발바닥을 뒤로 보내줍니다. 이때 무릎이 말려 들어오지 않게 무릎 활짝 열어주시고요. 자, 뻗은 팔에 어깨가 스트레치 될 거예요. 손으로는 바닥을 계속 밀어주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모아내면서 배 대고 엎드려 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세배손 만든 상태에서 오른다리 굽혀놓고 발등 잡아냅니다. 치골뼈 바닥에 엉덩이 힘주고 무릎 살짝 띄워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 그대로 가슴 옆으로 가져와 손바닥 지지. 반대팔은 옆으로 나란히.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띄워서 발바닥을 지지. 무릎 말리지 않게 활짝 열어주시고요. 뻗은 팔의 손끝을 더 뒤로 뻗어내면서 어깨를 열어주세요. 자, 이때 지지하는 손바닥은 바닥을 더 힘껏 밀어주셔야 돼요. 가슴을 천정향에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모아내며 배 대고 엎드려줍니다. 양팔 구부려서 손바닥을 어깨 옆에 내려놓아 주세요. 다리는 매트 너비로 열고 발끝을 뒤로 길게 뻗어내면서 엉덩이 사이에 힘을 줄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머리, 가슴, 배꼽 순으로 상체를 들어 올려줍니다. 가슴을 조금 더 위로 끌어올리며 시선 따라가고요. 쇄골은 가로로 넓게, 날개뼈 아래를 끌어내리면서 어깨 귀 멀리 둘 거예요. 배꼽을 당겨놓고 복부 앞쪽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내려올 때는 팔꿈치를 굽혀내며 배꼽, 가슴, 이마 순으로 돌아옵니다. 두 다리 모아주시고요. 자, 이제 등을 대고 누워보도록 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두 무릎을 세워놓고요. 허벅지 뒤쪽을 스트레칭 해보도록 할게요. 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허벅지 뒤로 양손 가져가 깍지 끼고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줍니다. 뒤꿈치 멀리 밀어내면서 허벅지 뒤쪽 늘려주고 마시면서 무릎을 굽혔다가 내쉬면서 후 뒤꿈치 밀어내요. 다시 한 번 더 내쉬고 후 턱끝 들리지 않게 마지막 한 번 더 셋. 자세 유지합니다. 다섯, 허벅지 힘으로 무릎을 펴고 넷, 셋, 발등을 몸통 쪽으로 둘, 하나. 무릎 접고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아 주세요. 반대쪽 동일하게 갈게요. 허벅지 뒤에서 양손 깍지, 다리를 펴놓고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먼저 굽히고 내쉬면서 뒤꿈치를 멀리 위로 밀어주세요. 두 번 더. 둘, 어깨 힘은 풀고요.
마지막 한 번 더, 셋, 유지 갑니다. 무릎을 최대한 펴줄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발바닥 바닥에. 이제 두 다리를 아래 방향으로 길게 펼쳐놓고요. 한 다리만 접어서 가슴 쪽으로. 손을 다리 안으로 가져와 발목을 잡아주세요. 또는 무릎 안쪽을 짚어놓으셔도 됩니다. 자, 내쉬는 숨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펴내면서 뒤꿈치를 멀리 밀어주세요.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될 거예요. 힘드신 분들은 종아리 또는 무릎 안쪽을 짚어놓고 하셔도 돼요. 호흡할게요. 반대쪽 골반 뜨지 않게 누르고 다섯, 넷, 두 사타구니 사이가 멀어져요. 셋, 둘, 하나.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한 손을 들어서 무릎 측면을 잡고요. 내쉬면서 무릎을 크게 넘겨주세요. 고개는 반대. 척추 주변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고요. 어깨도 열릴 거예요. 다음 지면에 있는 다리 무릎까지 접어서 발등을 한번 잡아봅니다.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자, 그럼 앞벅지까지 늘어날 거고요. 가슴을 천정을 향해 보여주면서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발 풀어놓고 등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보도록 할게요. 한 무릎을 접어서 먼저 가슴 쪽으로. 다리 사이로 손 집어넣고 발목 또는 무릎 안쪽을 짚고요. 다리를 측면으로 넓게 펼쳐주세요. 허벅지 안쪽이 늘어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힘드시다면 무릎 안쪽을 짚어놓으셔도 돼요. 반대쪽 골반 뜨지 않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돌아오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손으로 무릎 측면 잡고 넘겨주세요. 고개는 반대쪽. 배꼽 쏙 끌어당기고 지면에 있는 다리를 굽혀놓고 발등 한번 잡아줍니다. 앞벅지까지 스트레칭. 가슴 천장향해 보여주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발 풀고 등 대고 누워주시고요.
다음은 두 다리를 허공에 기역자 모양으로 들어줍니다. 손은 다리 사이로 집어넣고요. 무릎 안쪽을 짚고 두 다리를 넓게 열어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접고 갈 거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뒤꿈치를 멀리 밀어내면서 양쪽 무릎까지 펴볼 거예요. 팔에 무게를 실어서 다리를 바닥 아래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양쪽 허벅지 안쪽이 늘어날 거예요. 호흡 다섯, 넷, 목 어깨 힘은 풀고 셋, 두 다리 사이 멀어졌어요. 둘, 하나. 무릎을 굽혀내 두 다리 모아줍니다. 양발 바닥에. 마지막은 엉덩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오른 다리가 위로 오게끔 두 다리를 꼬아주세요. 발바닥을 띄우고 양손은 발목을 나눠 잡을게요. 다음 허벅지를 복부 가까이 당겨와 줍니다. 꼬리뼈까지 뜨지 않게 꼬리뼈는 눌러놓고 위로 포갠 다리의 엉덩이 측면이 늘어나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발 풀어놓고 반대쪽 갑니다. 이제는 왼다리가 위로 오게끔 두 다리를 꼬아주시고요. 발바닥을 띄우고 양손 발목을 나눠 잡아요. 두 발목이 멀어질 거고 허벅지 복부 가까이 꼬리뼈 눌러놓고 호흡합니다. 다섯, 넷, 턱끝 내리고 셋, 엉덩이 측면이 늘어나요. 둘, 하나. 손, 발 풀어주세요. 자, 이제 편안한 쪽으로 몸 방향을 돌려서 상체 세워 앉아보도록 합니다. 오늘 전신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